사법고시 합격생을 자칭하는 글이 올라와서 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그 얼마 전에 문제가 또 되기도 했었죠.
네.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 게 일베에서 그러니까 일개이들아 로스쿨러들 고소드립에 쫄지 마라 뭐 이러면서 사법고시 이 차 합격증 사진 인증샷으로 올렸다라는 거예요.
네네.
근데 또 저게 또 다른 지금 사이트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로스쿨 측에서 저걸 조작하고 있다. 그래서 여론몰이하고 있다 해서 또 다시 이제 진실공방으로 가고 있는데, 그러니까 이, 이 얘기를 딱 보면, 뭐 물론 이 지금 올린 사람이 사법고시 합격한 사람이라면 그렇다면 이런 글을 올려서 나중에 이거 말고 또 노무현 대통령 비하하는 글까지 얘네를 올렸던 아이디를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
아하. 아. 네.
그렇다면 이제 나중에 뭐 법적으로 윤리적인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이게 만약에 또 지금 또 일각의 주장에 나오는 것처럼 로스쿨 측에서 조작해서 여론 조작을 하고 있는 거라면 또 다른 이제 또 양상이 될 텐데, 이게 어찌 보면 단적으로 로스쿨 지금 로스쿨과 사법고시 합격자들과 사이에 그 불신이 최대 극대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들이 아닌가.
네. 네.
그러니까 정말 저는 사실 요즘에 굉장히 법조인하는 사람은 씁쓸한데 서로 조금의 양보도 없이 그냥 이쪽, 일촉즉발로 이렇게 치닫는 상황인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 뭐, 네.
특히나 지금처럼 갈등이 촉발될 때 일단은 법무부가 얼마 전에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법고시 폐지를 유예하겠다라는 발표를 하고 나서 이제 갈등이 더 격화되었는데요. 법무부에서 사시 존치한다는 이제 여론조사를 했는데 찬성이 팔십오 점 사 퍼센트고 반대가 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.
네네.
결국에는 여론조사에 의해서 사법 존 사법고시가 존치하느냐 아느냐에 굉장히 갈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뭐 로스쿨에서 사법고시 생들에게 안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여론을 선동을 했다, 뭐 이러한 인식을 줄 문제가 있습니다.
예. 네. 저는 생각에요. 그냥 사시 패스한 사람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올린 글을 그 로스쿨과 그 사시 출신들이 참 잘 갖다 붙여서 이거 음모론을 짠 건 아닌가, 이, 성, 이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. 사실 뭐 그것도 배제할 수 없는 이야기고요.
그렇죠.
어쨌든 간에 자, 인증샷과 관련해서 논란이 된 두 가지 예를 함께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